토요일 날 뭐 있나?
가봅시다.
야, 박유겸 청바지 이상한 거 챙겼네.
찾는 것이 필요하죠. 그리고 그럴 수 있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대가를 지불하고 내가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에서 포기해야 될 것들을 지혜롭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낭비를 할 수 있기를, 그 한 예배자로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수 있는 우리 UKY청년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있사오니 주님 주시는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주님 모든 말씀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 55분에
DIY. 깨끗하게 지워졌어? 택시, 아, 택시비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잠깐. 그런가?
어머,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good.
어떤데? 일단은 팀명과 팀 구호를 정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조장 정하시면은 저녁에 말씀.
다들 정하셨나요?
네, 조 이름은요, 노미인데요. 바로바로 노하영이 미래다! <laughs> 여기 세 명이
저희는 저희 조 이름은 모람상조입니다. 모람상조.
저희 조 이름은 우리가 빨랐습니다.
그러면은 그 제목을 맞추는 게임입니다. 아시겠죠?
저요.
아.
주님의 은혜 내게 임하네. 네.
네.
1.
어리다고 놀리지 마요.
우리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바라보시면서
장비 안녕.
저희 양말 벗고 전화 받을까요?
뭐예요? 누구세요?
굉장히 빨리 쌓고 있는 모습. 아이고.
이렇게 하면 좀 약간
아, 근데 애매한 것 같은데. 본드 착 때려요.
이주 아니시?
네? 어떤 마음으로 찍고 계시죠? 우와.